The sixth plague.
여섯번째 전염병.
Boils.
종기. 옹기종기. 빈병. 각닥이다. 뭐뭐뭐뭐뭐. 잔디. 뭐지? 이거 또 뭐 달라는 거 아니야? 뭐 좀 주세요. 뭐 달라는 거지? 잔디나 먹어. 여기 또 뭔가 있을 겁니다. 아, 여물구나. <laughs> 여물 먹었어. 눈물. 피땀 눈물. 이거다. 허이. 근데 제가, 슈 들어갑시다. 얍. 여기 어디지? 안녕하세요. 지팡이가 필요해요. 사실 제가 이 부분은 조금 스포를 당해가지고 잘 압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금방 넘어갈 것 같아요. 캐비아다. 후추네. 칼. 키. 키가 우물 안에 있다. 실과 바늘. 하이. 이쪽 길로 가봅시다. 여기 나무로, 칼로, 휘? 버섯. 시용. 이건가? 네, 나중에 합시다. 으! 기분 나빠. 뭐, 왼쪽 가슴 유두는 확대되면서 오른쪽 가슴 유두는 왜, 복두는 왜 확대가 안 되지? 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뭐야 이거? 도전과제. 어? 아, 이거구나. 옆에 초록색 이거구나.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민뿌님 어서와요. Hi hi. 미나 미나. 주황색, 파란색. 무슨 게임이에요? 숭해? 이거 퍼즐 게임이라고 합니다. 러스티 레이크라고, 이게 시리즈물인데 약간 조금 이게 뭐냐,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약간 되게 갓게임이라 칭송받는 그런 게임 중 하나입니다. 됐다.
심장 적출! 이거 뭐지? 눈이 반짝반짝 눈이 부셔 너너너너너. 에. 다시 돌아다녀 봅시다. 이거 뭐지? 양파. 이거 약간 그거 아닙니까? 아까 그 지팡이. 어딨어? 이쪽이었나? 지팡이 아저씨가 달라고 했던 그거 같아요. 이거. 별거 없네? 여기는 잠겨있고. 이건 뭐고? 이거 뭐죠? 아까 전에 본 건가? 키가 우물 안에 있다. 우물한테 가야겠네요. 아이, 깜짝이야. 어휴, 후원이 온 것 같아. 왜 후원이 안 뜨지? 잠시만요. 어휴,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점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딩구루님이 후원해주신 건가요? 네? 잠 안 와서 오셨구나. 혹시 누가 후원해주신 건가요? 이거 점으로만 와가지고, 네. 감사해야 할 분이 지금 누군지 몰라가지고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튼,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열쇠. 정말 동계 훈련을 많이 시키는 게임이죠, 이거. 하이, 하이, 허이. 빈병. 아니에요? 아, 1,000원 누구십니까? 익명의 누구신지 몰라도 정말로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이번 달에 또 기본권을 지킬 수 있게 되었네요. 응?
Rusty Lake 좀 자주 해야겠다. Rusty Lake 재밌네요. 이거는
The smell of death is in the air.
냄새가 진동하는구나. 지금 냄새를 맡겠다는 소리인데. 이런 건가? 심장. 어? 이건가 보군요. 아! 이건가? 어허, 침. 하... 눈물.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 하... 더러워. 할머니가 코에서 되게 뭔가를 많이 나오시네요. 이게 끝인가? 뒤로. 이건 뭐지? 위, 좌, 11시. 이런 건가? 약간 시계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자, 아까 하고 갔다 왔어요. 짬님 멋쟁이. <laughs> 그렇군요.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정말 쿨 쾌척 해주신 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쿨 쾌척? 쿨 후원 해주신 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laughs> 네. 힛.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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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허잇. 아까 그 아저씨한테 가야 될 것 같아요. 뭐지 이거? 칼, 심장, 베네, 침, 어? 침. 어? 뭐 움직이는데 이거? 아, 이거네. 이거 P 12시 이런 느낌인 것 같죠? P 12시 P 12시 P 12시. 이건 뭐지? 콧물. 콧물. 콧물은 코, 코구, 코구마, 호박 코구마, 호박 코구마, 아, 호박 코구마. 아, 근데 구가 아닌데 이거는 코, 코 10, 10코, 코 10.
코어 10, 코어 10. 콧물은 코어 10. 10시, 10시죠, 이쪽이. 코어 10. 이거는. 이게, 눈물, 눈물, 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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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이구, 아이, 아이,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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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눈, 눈물, 아이, 구, 9시, 아구. 오케이. 침, 침, 침은, 침이 한 글자니까 1시. 오케이. 외웠어. 갑시다. 고. 이거 같죠? 이거, 맞아. 이거야, 이거. 그러면은, 12시가 뭐였지? P가 뭐였지? 피땀 눈물. 아, 피 12시, 피 12시. P가 마지막에 활용점정. 이게 뭐였지? 코어 10. 콧물. 콧물이었죠, 콧물. 코어 10. 콧물. 이게, 아구, 눈물. 눈물. 눈물이니까, 코, 눈물, 침. 이건 침이죠? 침 한시니까. 코, 코, 눈, 침, 코, 눈, 피. 코, 눈, 침, 코, 눈, 피. 코, 눈, 침, 코, 눈, 피. 됐다. 어디다 쓰라고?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Time can heal a broken heart.
상처받은 가슴에게 심장이 약이 될 수 있단다. 아, 이건가? 드세요. 야미. 이거는 이건데? 딱 봐도. 네. 와, 똑똑해지는 느낌이야. <laughs> 똑똑해지는 느낌이에요?
얍. 이거. 그리고 이거. 아니, 이거는 근데 제가 여기 조금 여기 부분, 요 부분을 제가 어쩌다 보니까 스포를 당해가지고 좀 아는 겁니다. 근데 뭐 다른 부분도 이 정도 시간으로 풀었어요. <laughs> 자기 자랑. <laughs> 갑자기 자기 자랑. 이렇게 하고 여기가 왔고, 이게 이쪽인가 보다. 이게 여기고, 오, 맞았다. 이게 뭐라고? 점 X. 아까 점 X 본 것 같, 네. 아, 그래요? <laughs> 이거 시간이구나, 아까. 1, 2, 3, 4, 5, 6, 7, 8, 9, 10. 아무튼 시계의 시간이죠. 이건 찌미남한테. 1, 2, 3, 4, 5, 6, 7, 8. 5시 40분. 지금은 저녁 5시 반. 넌 또 다른 여자의 이름을 불러. Oh, no, I don't care. 그만할래. 어딨어? 내가 어디에서 뭘 하네. 요거죠, 요거죠. 아니, 여기 아니고. 이거 아까. 지금, 아, 깜짝이야! 어딨어? 또 왔는데, 이거 어떻게. 어우, 점님, 또, 쿨 도네 감사합니다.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후. 아, 이거 뭐지? 이게 소리가 조절이 안 돼요. 항상 소리를 줄였는데도 소리가 무지막지하게 커가지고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무튼, 쿨 캡처, 아니, 쿨 도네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응? 도네를 너무, 아깝게 쓰시는 거 아닙니까? 저는 도네 할 때 약간 딜을 넣는다던가, 스트리머를 괴롭히기 위해 <laughs> 도네를 하는 약간 그런 사람인데, 이렇게, 너무 감사하긴 한데, 도네로 여러 가지 많거든요. 영상 도네도 할 수 있고, 도네에다 메시지 적어가지고, 메시지를 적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 점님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감사합니다. 응? 허이? 이거 뭐야? 뭐 어쩌라고? 응? 사실 도네로 놀 수 있거든요. 영상 도네도 하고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래도. 아니면 약간 그런 멋이 있는 건가? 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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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네 한다 내가! 훗! 약간 요런 것이, 약간 그런 것이 있는 건가?
이게 뭐였지? 아까 시계. 이거죠? 아까 상처받은 가슴엔 심장이 약이 될 수 있다고. 근데 시계가 약이 될 수 있다고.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맞네. 그래서 뭐라고요? 아, 이거다. 이거다. 쪼개, 쪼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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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각. 어우, 안색이 돌아왔어. 하지만 아까 전에 제가 귀 자른 거는 내가 그 뭐지? 그 파디지옥 신문한테 받쳐가지고 귀는 안 돌아왔네요. 뭐? 지금 내가 한 말이 지금 지루하다는 거야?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온 김에 이거나 동동동동동동동동 갑시다. 아까 거기 슉슉슉슉슉슉. 털 너무 싫어. 그렇군요. 사실 저도 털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뭐지, 이거 어떻게 열리는 거야? 아, 위에 이거 좀 징그러워. 이거 딱 봐도 심장이 들어갈 만한 그런 느낌이죠? 아, 또 깜짝이야.
머순 아니고 어색해서요. 잘 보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점님. 멋은 아니고 어색해서요? 고마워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감사합니다. 어색해서요? 괜찮아요. 어차피 이거 익명이기 때문에 막 이런저런 이야기 해도 됩니다. 응? 됐어. 여기 열렸네요, 밑에. 여기가 아까 그거겠죠, 뭐? 뻔하죠, 뭐. 부엌이지, 뭐. 어? 부엌. 꼭 안 어색해져가지고, 도네로 딜을 넣어주셨으면 좋겠네요. 난 도네로 그렇게 딜 넣는 게 좋더라. 제가 방송 안 할 때 뭐 하세요? 이렇게 여쭤보면은 전 다른 방송 가가지고 도네로 약간 딜을 넣는 게 약간 취미 중 하나거든요. 물론 딜이라는 게 막 심하게 넣는 건 아니고 조금 약간 센스 있게 막 전에 있던 막 그 스트리머가 좀 창피해 할 만한 클립들을 미리 저장해 놓은 다음에 그 클립들을 쏘는 거죠. 그러면 그거 보면서 막, 오! 막 그 자괴감을 느끼는 스트리머들을 보면서 전 너무 행복합니다.
Paradise not exists without a great sacrifice.
그럼 약간 가성비가 쩔지 않을까요? 아무튼 이거 뭐지? 징그러워.
좋아요. 여기는 그나마 좀 제가 어쩌다 보니 뭐 몇몇 장면을 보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스치풀 이런 거 그런 거를 하는 게 약간 재미죠. 여러분들 돈에 하면서도 재미를 느껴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네, 항상 환영입니다. 영상 도네 뭐 이런 거. 도끼! 띠용. 아직 좀 많이 남았을걸요? 이거랑 요거 남은 것 같은데 느낌상? 아니구나, 요거? 원래 그 7개 죄악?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거 지금 그 러스티 레이크 파라다이스가 지금